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을 합독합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오늘부터 우리가 빌립보서 말씀으로 새로운 새벽 예배를 우리가 시작합니다. 이 말씀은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는 기쁨이 흐르고 있어요. 감옥에서 편지를 썼는데 그 안에 기쁨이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새벽 예배 속에 있습니다. 늘 똑같은 새벽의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새벽을 더욱더 진지하게 만들려고, 전하고는 좀 다르게 만들려고 새벽 예배 시간도 한번 바꿔보고 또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 환경만 바뀐 게 아니라 우리 마음에 새로운 신앙과 새로운 믿음과 새로운 기쁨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갖고 있었던 그 신앙을 탈피해서 조금 더 말씀 안에서 주님과 새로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원합니다. 요즘 세상은 기쁨을 잃어버린 시대입니다. 모두가 바빠요. 불안하고 만족하지 못한 채 삽니다. 그러나 바울은 철장 안에서도 항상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그 비밀이 바로 복음 안에 있는 기쁨입니다. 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 감옥 안에 갇혀 있을 때에 쓴 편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학자들은 그 시기를 에이디 육십일 년경 바울의 일 차 투옥 시기라고 봅니다. 당시 바울은 결박된 몸으로 재판을 기다립니다. 자신의 생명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는 두려움 대신 편지마다 기뻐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 라고 반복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유럽 대륙에서 첫 번째로 세운 교회. 그래서 우리가 이 시리즈를 처음 시작하게 될 때 유럽에서 첫 번째로 세운 교회, 이 빌립보 교회를 다룬 이 빌립보서를 우리가 처음으로 이 시리즈로 선정하게 됐습니다. 바울이 마게도냐에서 환상을 보고 그가 사도행전 십육 장에 건너가게 되었을 때 그곳에서 자주 옷감 장사였던 루디아가 예수님을 믿죠. 또 감옥에서 간수가 회개도 하지요. 세례도 받습니다. 그것을 통해 교회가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처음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교회가 얼마나 작고 가난했겠습니까? 그러나 그 교회는 작았습니다. 모이는 사람도 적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은혜에 사로잡힌 교회였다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작고 초라할지는 모르지만 복음의 은혜에 깊이 사로잡힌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선교할 때마다 많은 이들이 물질과 기도로 또 헌신적으로 동역도 하고, 감옥에 있는 바울에게 에바브로디도를 보내어 생활비와 또 위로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빌립보서는 바로 그 헌신에 대한 사랑의 답장, 감사의 편지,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복음의 기쁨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격려의 메시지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 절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눈에 띄는 단어가 저는 항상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항상? 뭔가를 항상 한다는 것은 이건 너무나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항상이라는 말은 환경을 초월한 명령입니다. 기쁨이라는 것은 상황이 주는 감정이 아니에요. 이 항상이라는 것, 기쁨이라는 것은 주님 안에 머무는 자의 믿음의 결단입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자신의 인생이 주님 안에 있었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기뻐할 수 있었던 거예요. 주님 안에 있었다는 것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그곳이 감옥이든 그곳이 정말 남에게 쫓기는 자리이든 그곳이 어디이든 그 환경이 어디이든 그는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기뻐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에게 기쁨은 환경의 결과가 아니라 복음의 열매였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의 오 절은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라고 합니다. 이 관용은 온유함, 절제, 너그러움 이러한 것들을 의미합니다. 빌립보 교회 안에도 갈등이 있었어요. 갈등이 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작은 것이나 큰 것이나 교회 안에는 사람들이 생활하는 장소이기도 하기 때문에 갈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두 여인이 빌립보 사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다투고 있어요. 바울은 주께서 가까우심이라 라고 말하면서 그리스도의 재림과 임재를 기억하게 합니다. 주님이 가까이 계심을 아는 사람은 다투지 않습니다. 용서하죠. 아, 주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어떻게 다툴 수 있겠습니까? 주님이 가까이 계심을 아는 사람은 비판하지 않습니다. 온유를 선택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 육 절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아뢰라 라고 합니다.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은 현실을 무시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염려를 기도로 바꾸라는 말이에요. 한번 저를 따라 고백해보죠. 염려를 기도로 바꾸라.
염려를 기도로 바꾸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라는 이 말은요, 염려 없이 살아. 그냥 주님께 다 맡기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신다. 그런 의미도 있을 테지만 그 안에 진짜 담긴 속뜻은 우리의 염려를 기도로 바꾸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의 시선이 문제에서 하나님께로 옮겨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상황이 아닙니다. 감사는 신앙의 방향이에요. 방향. 감사로 기도할 때 마음에 하나님의 평강이 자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 가운데 칠 절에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평강은 이해할 수 없는, 그러나 확실히 느껴지는 하나님의 임재와 평화입니다. 이 평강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킨다고 했어요. 이 단어는 군사가 성문을 지킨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군사가 성문을 굳건하게 지켜야 성에 함락당하지 않죠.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 군사가 성문을 지키는 것처럼 우리를 지켜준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생각의 문을, 우리 마음, 우리 내면의 문을 지키며 두려움과 불안을 막아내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이 빌립보서를 통해 우리가 경험할 이 복음의 길들을 우리가 많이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 빌립보서의 서론에 해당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내일부터 일 장부터 하나하나 십사 일 동안 나아가게 될 텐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주 안에서 기쁨으로 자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특별히 이 빌립보서는 짧아요. 사 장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장은 복음의 관계, 함께함의 기쁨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런 말이에요. 복음은 사람을 이어줍니다. 교회를 세워줍니다. 그리고 서로를 격려하게 합니다. 복음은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관계에 대한 내용이 일 장에 나오고 이 장에는 복음의 마음, 바로 예수님의 마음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어떤 마음이죠? 그리스도의 겸손과 순종을 배우며 공동체의 일치를 경험하게 되는 말씀. 주님의 마음을 배우는 것이 이 장입니다. 삼 장은 복음의 능력을 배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만족하라 라고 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이 여기 사 장에, 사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환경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만족하는 신앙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빌립보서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쁨은 환경의 산물이 아니다. 복음의 결과다. 우리가 복음을 다시 붙잡을 때 여러분, 기쁨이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가 다시 살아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늘 이 새벽 제단을 지켜왔습니다. 저는 이 새벽의 제단을 지켜올 때마다 저부터, 저부터 안타까워서 저부터 제 마음이 기도의 불이 붙여지지가 않아요.
마음 가운데 이 새벽 기도 안 했으면 좋겠다. 요즘 다 안 한다던데 누가 이 새벽 제단을 찾을까? 누가 이 예배의 자리를 찾을까? 아무도 이제 이 새벽 제단을 찾지 않는 이곳에 이것을 이어서 하는 것이 누구에게 보람이 있고 누가 이것에 기쁨이 있을까? 늘 저부터가 기도에 불이 붙여지지 않고 불평과 불만으로 이 시간이 감싸 안아질 때마다 새벽 예배가 은혜가 안 되는 거죠. 기쁨이 안 되는 거죠. 힘들기만 하고 지치기만 하고 괴롭기만 하고, 그래도 이 새벽에 예배를 드리고 나면 조금 그 마음이 좀 가셔요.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고 또 불평하다가 또 나와서 또 조금 기도하면 조금 가셔요. 그 마음이. 그렇죠? 그리고 또 돌아가고. 그것의 반복. 환경이 주는 기쁨, 그것을, 그 결과를 넘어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 우리에게도 환경이 그저 기쁨이 주는 그 결과의 산물이 아니라 환경을 넘어선 기쁨을 우리는 창조해내어야 한다. 그러면 어떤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일어서면 좋을까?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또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이 빌립보서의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빌립보서 감옥에서 시작된 편지, 그러나 그 안에는 천국의 노래가 담겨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복음 안에서 다시 기뻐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도 평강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 안에서 다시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이 십사 일의 여정 동안 정말 우리가 환경이 아니라 온전히 바울처럼 환경을 넘어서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기를, 믿음을 붙들고 주님과 함께 전진할 수 있기를, 피곤과 근심과 낭만과 염려를 이겨내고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주여 우리에게 결단한 마음을 주시고 환경을 넘어서서 기쁨이 내 안에, 내 마음에, 내 삶에 임하도록, 또한 이 십사 일의 여정 동안 주님 이 새벽 제단을 지켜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세우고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붙잡을 때 낭망하고 염려하는 마음은 사라지고 오직 주님의 기쁨과 감사만 흘러넘치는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주여 세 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로 나아갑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빌립보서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이 새벽 제단을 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가졌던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 사라지고 나음을 얻고 존귀를 얻고 소망을 얻는 하나님 귀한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여지는 손길 위에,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바라보는 그 길 여정 위에 하나님의 소망과 임재가 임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존귀한 능력과 소망이 우리에게 풍성하게 열매 맺는 자의 삶으로 노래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